아브라함은 무슨 상상을 해요? 하나님은 살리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죽이시는 분이 아니라 살리시는 분이시다. 내 아들 반드시 살아날 것이다. 아니, 없는 아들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는데 하나님이 이 아들을 그렇게 취하겠냐? 아니다. 하나님은 살리실 것이다 하면서 모리아산 올라갑니다. 모리아산 올라가면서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은 일의 망설임도 없어요. 일의 혼란도 없어요. 그리고 말을 그렇게 하고 상상을 그렇게 하는 것처럼 자기의 발이 어떻게 해요? 그대로 모리아산을 향하여 올라가고 있어요. 우리는 어떻게 해요? 말은 모리아산 향하고 말은 갈보리산 향하는데 내 발은 어떻게 돼요? 뒷걸음질 치는 경우가 많지. 옆걸음질도 쳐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그러면서 점점 멀어지는데 멀어지는 줄 모르면서 나는 그쪽을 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뭔 줄 아세요? 내 시선하고 내 생각하고 내 말하고 내 두 다리가 같은 방향을 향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이것을 믿음이라 그래요. 알고 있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것은 그런 삶을 사는 것이다. 십자가의 삶을 사는 은혜가 있을 것이야. 십자가가 뭐예요? 순종이 십자가예요. 그러므로 여호와 이레를 아는 것보다 여호와 이레의 인생을 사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겠어요? 무엇이 여호와 이레예요? 하나님은 모든 준비를 끝내시고 날 기다리시고 계시다. 상상하라. 아브라함처럼 상상하라. 아브라함처럼 기도하라. 아브라함처럼 오늘 말하기를 시작하라.